이게 어떻게 된 거냐? 의사가 오진을 한 거 아니냐? 또 항암 치료가 전혀 소용이 없는 거 아니냐? 과연 암의 전이가 언제 일어나느냐 하는 그런 질문이었습니다. 이런 질문이 올라와 있습니다. 부인이 진행된 유방암이었는데 수술하고 항암 치료를 열심히 했는데 두 사이클, 세 사이클 정도 될 거예요. 항암을 하고 검사를 했는데 폐에 전이가 많이 있었다. 이게 어떻게 된 거냐? 의사가 오진을 한 거 아니냐? 또 항암 치료가 전혀 소용이 없는 거 아니냐? 과연 암의 전이가 언제 일어나느냐 하는 그런 질문이었습니다. 대개 이제 이 진료실에서 진찰을 하면, 검사, CT 검사 깨끗합니다. 아무 문제 없습니다. 치료 잘 되고 있습니다. 수술 잘 됐습니다. 라고 얘기를 하지요. 그러면 환우 입장에서는 당연히 검사가 깨끗하고 수술도 잘 됐고 했기 때문에 내 몸에 암세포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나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 콩알보다 큰 암이 없다는 얘기죠. 우리 현대의학이 아무리 발전이 돼도 팥알보다 작은 암을 다 발견할 수는 없습니다. 그걸 우리가 미세암이라고 그러는데, 미세암의 존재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진단될 때 비록 유방암 3기로 진단이 되어 있지만 미세전이암이 있었던 상황이죠. 그 미세전이암들이 항암제에 예민한 상황 같았으면 그게 못 올라왔겠습니다. 그러나 불행하게도 항암제에 내성 있는 세포가 있었기 때문에 올라왔다. 이렇게 이해가 되죠. 그러면은 언제 전이가 일어나느냐? 특히 유방암 환자 같은 경우는 연구된 그런 논문들이 있습니다. 그 연구 논문에 보면 유방암 환자의 한 75%가 진단 당시에 이미 미세 전이암이 있더라 하는 그런 연구도 있습니다. 우리가 암 진단을 받으면 그때 이미 50% 이상의 환자가 미세 전이암이 있었다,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요. 연구에 따르면 암의 크기가 깨알만 할 때 이미 혈관 신생이 돼서 혈관이 연결이 되고 그때부터 암의 전이가 일어난다. 그러니까 깨알 크기의 암에서 전이가 일어나는데 그 암이 콩알 크기가 될 때까지 계속 전이를 일으키는데 우리는 그 기간 깜깜이죠. 모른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진단이 됐을 때도 미세 전이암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모든 대처를 해야 된다. 그래서 암 치료의 전략이 꼭 필요하다라는 것을 제가 늘 강조드리고 있습니다. 암의 전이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른 시기에 일어난다. 이렇게 기억을 해 주십시오.